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도 촬영은 또 시작합니다. 유월 팔일이고요. 어, 유월 팔일 날 촬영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날이에요. 왜? 무슨 날이냐? 여러분, 오늘 여섯 시 내 고향, 편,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케이비에스 방송국 여섯 시 내 고향, 어, 티비에서 오늘 황금목단 방영해요. 접목하는 방법 촬영해 갔습니다. 아, 그 촬영이 몇 년 거쳐서 공개하라고 몇 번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아, 남의 영업 비밀을 왜 공개하라고 하냐 그래서 안 했었는데 지금 올해 황금목단이 판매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목하는 방법 알아서 저처럼 증식을 해서 부자가 되라고 제가 접목하는 방법 촬영을 하였습니다. 오늘 방영해요. 여섯 시, 여섯 시 내 고향, 어, 시청해서 그 공부하십시오. 어, 오늘은, 오늘은 또, 어, 유월 팔일, 유월 팔일 촬영을 합니다. 자, 이게 지금 화분으로, 이 화분으로 있는 거가 여러분한테 가요. 이 화분으로 보내드려요. 꽃핀 거는 졌습니다. 제가 꽃대 다 잘라, 잘랐어요. 왜냐? 얘는 그 하우스에서 자랐기 때문에 또 저 조금 더 먼저, 어, 꽃이 펴서 지금 졌습니다. 이 노지에 있는 거는, 노지에 있는 거는 지금 다 피고 어쩌다가 하나씩 이렇게 있습니다. 어, 지금 안 핀 것도 있지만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핀다는 거 지금 촬영을 해드리고 있고요. 향기 너무 좋습니다. 분주돼요. 접목됩니다. 월동되지요? 확인하셨죠? 지금 이렇게 월동됩니다. 확실하게 돼요. 분주됩니다. 분주. 자, 제가 이거는 화분에 칠 년생인데 얘는 노지에 심었습니다. 똑같은 나이백이에요. 똑같은 나이인데 왜 이렇게 심었느냐? 이거는 구월 달에, 작년 구월 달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꽃을 보면 이렇게 피어있는 걸 보면은 와서 이걸 캐달라고 합니다. 지금 요때쯤 꽃을 보면은 다 캐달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 꽃이 피어 있을 때 이파리에 이렇게 물이 계속 차오르고 할 때는 손을 대는 게 아닙니다. 목단에. 왜냐? 뿌리에 영양분이 지금 하나도 없어 가지고 갖다 옮겨 심으면은 죽어요. 그리고 또한 지금 유월 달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아들이 겨울에 한번 내리고 또 유월 달에 한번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건드리면은 안 됩니다. 아, 제가 이 그 작년 구월에 구월 말쯤에 이거를 화분에다가 놓고 또 이 아들은 여기 노지에다가 심었습니다. 왜 이렇게 심었느냐?
이거를 지금 그 화분에다가 넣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하고 나면 그만큼 이제 그 개수가 모자라잖아요. 채워야 되잖아요. 그 판매한 것만큼 예, 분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분주를 하고 접목을 해야 돼서 그 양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분주용으로 아니면은 접목용으로 여기다가 노지에다 심었습니다. 노지에다가 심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땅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야들이 세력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이거를 지금 올가을에 지금 캐서 저는 분주를 합니다. 두 개도 만들고 세 개도 만들고 해요. 자, 어떻게 했느냐. 음, 이거를 분주하는 거가 어, 여러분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지금 나무가 있잖아요. 이 나무가, 이 나무가 있죠. 나무가 있는 거를 저는 이제 이거는 그냥 놓고 이렇게 보려고 그러면은 어, 이렇게 나무 목질화 돼 있는 대로 이렇게 보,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분주역을 하려고 이게 이제 여기 땅에다가 묻을 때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걸 잘랐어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잘라 가지고 흙을 이만큼 채워줍니다. 이만큼 채워줘서 땅에 묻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목대는 하나도 없고 새순이 다 올라왔죠? 여러 개 올라왔잖아요. 지금 제가 세 개, 네 개를 잘라서 이제 했던 건데 여러 개가 올라와서 이렇게 멋진 어, 분주용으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이 목단을 어, 이 화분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화분으로 보내드리면 이거를 뭐 노지에 심느냐? 심는 거 아니에요. 절대 심는 거 아닙니다. 이대로 놔두는 거예요. 화분채로. 지금 화분에서 지금 이 뿌리가 지금 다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다 목단 뿌리인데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기 때문에 건들리면 안 돼요. 건들지 말고 그냥 그대로 놔둬야 돼요. 자, 집에 도착을 하면 제가 안겨를 이만큼 씌워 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안겨 다 빼내요. 전부 다 빼놓고 또 이제 여기다가 그 이 상토를 더 얹어요. 더 얹으면은 얘네들이 지금 세력이를 다 가지고 올라오거든요. 자, 이만큼 올립니다. 이만큼 올리면 어, 아, 이게 좀 세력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 아, 이만큼 올리세요. 아, 뭐 그 마사토를 올려도 돼요. 자, 이만큼 올려요. 올려서 놔두고 물만 주십시오. 계속. 지금은 물을 가장 많이 필요할 때예요. 왜냐하면 이파리가 성장을 하고 있고, 음, 그러기 때문에 물이 가장 어, 필요해서 상토기 때문에 물이 잘 빠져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줘도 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물을 줘도 돼요. 지금은. 어, 자, 이거를 이대로 물만 주고 키우다가 주고 키우다가 구월 이십일 날 넘어서 이 땅에다가 노지에다가 심는 겁니다. 이렇게 노지에다 심는 거예요. 이 땅에 여러분들은 노지에다 심는데, 아, 나는 꽃을 보고 싶어, 뭐 분주하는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싶어, 그럼 이대로 파가지고 묻으면 돼요. 아, 나는 분주를 하고 싶어, 여러 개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를 자르죠. 잘라가지고 이 목대는 접목을 하고 이 목대는 이만큼 씌워가지고 내년에 저처럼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게끔, 순이 올라올 수 있게끔 일 년 놔둡니다. 일 년 놔두면은 얘들이 세력이 이만큼 번져갖고 나오면 그 해 가을에 아니면 또 이 년 있다가 캐가지고 분주를 하시면 됩니다. 자, 분주는 어떻게 해요? 이 뿌리를 나누는 거예요. 뿌리를 이렇게 뿌리를 나누, 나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주는 뿌리에서 눈을 놓고서 찢어 가지고 심는 거예요. 아니면은 잘라 가지고 심고. 자, 접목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게 그렇게 심었더니 이게 지금 그 꽃대가 여기서 이만큼 올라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이걸 가을에, 이게 지금 이 나무가 이게 지금 목질화가 됩니다. 이제 올 겨울 지나면 그러면은 이 목질화가 돼요. 자, 얘를 눈이 있잖아요. 이렇게 눈 있는 거 하나 내지 두 개를 잘라서 접목을 합니다. 접목하는 방법 제가 오늘 찰, 어, 그 오월 이십오일 날 촬영을 했어요. 어, 왜냐? 그 감독님이나 작가님들이 그 공유를 좀 해달라고 방법을 해서 제가 쫄쫄쫄쫄 저를 쫄라서 제가 어, 열심히 오월 이십오일 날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방영이 돼요. 보세요. 자, 황금목단을 가져가신 분들은 그 여섯 시 내 고향의 방송을 다 보십시오. 공부입니다. 그런 거 안 가르쳐줘요. 절대. 비법입니다. 음, 접목하고 분주하고 이런 거 가르쳐줍니까? 누가? 안 가르쳐줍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모든 그 목단을 접목을 하고 분주를 해서 이렇게 식구를 늘렸습니다. 저도 물론 맨 처음에는 어, 두 주, 두 주에서 네 주, 네 주에서 여덟 주 이런 식으로 백 개에서 이백 개 이런 식으로 늘렸어요. 정말 재밌어요. 어, 그리고 또 이게 하나 있는 것보다 여러 개 있는 게 훨씬 더 부자잖아요. 저는 이 황금목단이, 황금목단에 막 신경을 써서 어, 이렇게 그, 어, 목단에 빠지다 보니까 부자가 됐어요. 정말 이게 부의 상징이잖아요. 이 꽃이, 목단이 부의 상징이라고 했는데 정말 <laughs> 부자가 됐어요. 어, 지금은 그 애지간하면은 먹고 살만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예전처럼 막 먹는 데만 신경 쓰고 살지 않아요. 어, 꽃도 보고 좋은 곳이 있으면 찾아가서 견학도 하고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이 꽃밭을 해도 만들어도 되고 집에서 심어도 한 주가 있는 것보다는 뭐 여러 주가 있는 게 훨씬 더 매력 있잖아요. 아, 또 분주해 가지고 만들어서 어, 여러 개 만들어서 딸도 주고 뭐 사돈도 주고 또 친구도 주고, 아, 매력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이 황금색이기 때문에 누구나 받으면 다 좋아합니다. 왜? 불을 상징하는 신사의 품격 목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향기가 좋은 게 없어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그, 그 목단을 황금목단이라고 저희 목단하고 비교를 합니다. 여러분이 그게 좀 어, 가격이 싸지요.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얘는 명품입니다. 걔는 짝퉁이에요. 짝퉁. 그리고 월동이 안 됩니다. 분주 안 돼요. 찢으면 죽어요. 어, 접목도 정말 어렵습니다. 월동 안 돼요. 향기 없습니다. 비교해 보세요. 우리 거하고 어떤 거 하나가 빠지는지 비교가 절대 안 됩니다. 얘는 명품입니다. 어, 저희 농장에서 부자목단 농장에서 얘가 품 저기 종자 등록이 지금 출원 중에 있으면서 얘가 어, 정식 이름은 골드리치예요. 골드리치. 자, 골드리치 힘들어요. 어르신네들이 그게 뭐요? 뭐요? 계속 물어봐서 황금목단으로 제가 부르고 있는데 정식 이름은 골드리치입니다. 부자목단에는 음, 목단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종자 등록이 돼 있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고 빨간색, 적색, 하얀색 모두가 다 토종입니다. 토종이에요. 아, 토종이어서 어, 우리나라에 적응을 잘 하고 월동되고 분주해도 되고 접목해도 되고 하는 목단들입니다. 여러분 그 목단 접목하는 거를 유심히 보셔서 공부를 하시고, 어, 이게 지금 그 제가 이 화분에 들어있는 거가 지금 한 거의 한 천주 정도 남았나 이제. 어, 이거를 다 판매를 완료를 하고 나면은 황금목단 판매 안 합니다. 아, 이제 그 묘목 증식에 제가 좀 신경을 또 좀 써야 돼요. 이제 사업도 들어오신 분들도 많고 이래서 어, 묘목 증식에 여러 개를 만들어서 이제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판매는 이 화분에 들어있는 것만 판매가 끝나면 판매는 이 노지에 있거나 이런 거는 판매를 안 합니다. 제가 묘목 증식에만 신경을 쓰고 있어요. 왜냐? 돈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만들어 놓고 나면은 어, 이 사업성이 굉장히 매우 아주 밝기 때문에 제가 어, 이 뭐, 황금목단은 판매는 안 합니다. 이번에 이 화분에 들어있는 것만 판매를 하고 나면은요, 아마도 음, 오늘 방영되는 그 유월 팔일 오늘 여섯 시 내 고향 방영을 하고 나면 어, 판매가 완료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황금목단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자, 여러분한테 화분으로 보내드려요. 칠 년생입니다. 아, 칠 년생 이 화분에다가 왜 상토를 넣어놨느냐? 흙을 넣어서 가면은 무거워서 못 가요. 그래서 작년에 구월에 얘들은 흙에다 묻었고 야들은 화분에다 넣는데 이렇게 그 다르다는 거, 화분에 들어가서 이제 상토에 있는 거는 조금 다르죠. 좀 이제 온실에서 하, 그 하우스에서 컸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파리가 자체가 야들야들, 얘네들은 좀 순한 것 같고 얘는 드세잖아요. 굉장히 억세죠. 굉장히 좀 야생 같잖아요. 그런 면이 틀립니다. 어, 여러분한테 부자목단에서 접목 어떻게 해요, 분주 어떻게 해요 를 설명을 해드렸고, 어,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 있으면 찾아오십시오. 방법을 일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 농사를 지어가지고 소득 사업이 에, 별로 그 돈이 되는 게 없어요. 목단과 겹작약은 대단합니다. 인기가. 어, 저는 그걸로 부자가 됐어요. 여러분도 부자가 될 준비가 돼 있으시다고 하면 절 찾아오십시오. 절 찾아오셔서 이 목단은 굉장히 많이 모자래요. 어, 종묘가 오셔서 여러분한테 예, 목단을 어, 어, 보내드리면 묘목 증식도 하시고 또 사업도 해보시고 집안에 온 목단을 가득 채워가지고 부자 되십시오. 자, 오늘 유월 팔일이에요. 유월 팔일 어, 황금목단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고요. 지금 이게 그 제가 전화번호가 없다, 가격이 없다라고 해서 굉장히 불만 불평이 많으신데 분명히 그 전화번호는 남겨놔요. 끝까지 안 보시니까 여러분들이 기억을 못해요. 그, 그게 글귀를 봐도 제가 항상 그 연락처를 남겨놓습니다. 또한 오시는 분들 구경 오세요. 목단을 보시고 또 지금 작약이 많이 피고 있어요. 겹작약이 향기 좋은 거 오셔도 구경하셔도 볼거리 있습니다. 아, 전화를 주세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영이 네 개예요. 전화를 주시면 주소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자, 여러분 부자목단에서 오늘 여섯 시 내 고향 어, 시청하세요 라고 해서 접목하는 거 배워보세요 하고 지금 오늘 저, 어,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자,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은 유월 팔일 부자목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